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도 이 펩트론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현재 시간 일월 육일 오후 여섯 시 이 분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펩트론이 오늘 장 초반부터 어떤 흐름을 보여줬어요? 세력들이 약간 강하게 누르는 이 하방 흐름을 조금 세게 누르면서 결국 주가가 밀리면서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금 하방 흐름을 다시금 세게 넣어줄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들과 이후 구간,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처, 대응을 해야지 세력들이 가져나가는 수익을 우리도 똑같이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 전부 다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하방의 흐름에서 누가 같이 물량을 정리하면서 이런 흐름이 다시금 나왔다? 외인과 기관, 즉 이 두 그룹이 물량을 던지면서 다시금 주가가 밀렸다는 거죠. 그리고 누가 이렇게 물량을 정리를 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메릴린치를 포함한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증권까지 많은 메이저 그룹들의 매도세가 쏟아졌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분명히 주말 또 어제 영상에서도 이 메릴린치의 매수가 들어온 점이 위험하기 때문에 약간은 물량 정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 세력들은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 등락을 전부 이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이 구간 매매를 따라가야지 이들이 장 초반 그리고 장 중반, 장 후반에 넣는 이런 등락을 똑같이 놓치지 않고 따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선 뭘 해야 됩니까? 얘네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가는지에 대한 흐름을 장중에 파악을 해서 그게 장중 타점으로 이어져야 돼요. 어떤 타점? 저점 매수 타점가요? 고점 매도 타점으로 추가적으로 이뤄져야지 이후 구간에서 세력들의 수익을 그대로 받아갈 수가 있다. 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많은 근거들을 필요로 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라든가 엠에이씨디 이런 이평선들의 움직임과 세력들의 실시간 동향, 신용매매 동향, 수급, 재료까지. 근데 여러분들이 회사 일하고 집안일 하시다 보면요, 요런 모든 동향과 이 지표들을 하나하나 일일이 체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늘 제가 방송 영상으로 이 실시간 타점들을 잡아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전에 봤던 손해를 조금 수익으로 돌릴 수 있게끔 도와드렸었잖아요. 근데 요것 또한 이제는 방법을 바꾸기로 했어요. 왜? 실시간 대응에는 적합하지 않다. 영상 방송 아무리 빠르게 보고 그대로 해도 남프로님 너무 늦어요. 왜? 장 초반 이렇게 강하게 털어내고 또 장 중반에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이렇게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세력들이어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펩트론이란 종목에서 저 실시간 대응에 조금 더 원활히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이후부터 나올 타점들은 제가 여러분들 번호로 문자로 제가 직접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인데 공일공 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오늘 알려드린 펩트론이라는 종목의 글자 펩 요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한번 한번 세력들이 언제 들어오는지 언제 빠져나가는지의 정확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려서 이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장난질에 놀아나지 않고 이전에 봤던 손해를 빠르게 수익으로 돌릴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오육 오육공칠로 펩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셔서 이후 구간 꼭 세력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잡아드린 이 장중 타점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너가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무료로 남들한테 퍼주냐 이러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옛날에도 그랬지만 요즘 같은 연말, 연초장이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 변동성이 더더욱 장중에 커지기 때문에 이런 구간의 등락을 이용해줘야지 세력들의 매매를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 더는 이제 휘둘리지 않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옛날에 저였어도 이런 구간에서 혼자 주식을 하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저도 이런 구간에 옛날에 혼자 했다가 뇌동매매로 이어지고 결국 빚이 말도 안 되게 늘어났었어요. 이억 가까이 늘어났었거든요. 이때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근데 주식으로 돈을 너무 벌어보고 싶다는 생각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보는 방법이라든지 동향, 재료 이런 것들이 주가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이것들을 토대로 어디가 고점인지 어디가 저점인지 파악을 해서 매도와 매수를 반복적으로 진행해 나가면서 조금씩 수익을 벌어가기 시작했고, 그때쯤부터 제가 유튜브를 동시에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벌써 한 칠 년 정도 됐는데 요 유튜브를 하는 칠 년 동안 주식 관련된 다양한 분야의 많은 분들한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아서 생각보다 이 큰 이억이란 빚을 빠른 시일 안에 상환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느꼈습니다. 결국 주식은 혼자 하기보다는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필요하구나. 그래야지 내가 뇌동매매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고 객관적 대응을 조금 더 원활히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껴서 이후 구간에선 여러분들이 옛날에처럼 혼자 하지 않도록 제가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 드릴 테니까 꼭 문자 주셔서 도움 확실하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작은 선물 가져왔는데 요거는 연초에만 제가 챙겨드리는 작은 선물이고요. 스스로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거니까요. 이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그마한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제가 팔 년 동안 이 주식이라는 분야를 공부하면서 주식 관련 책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 사실 책만큼 정보가 많이 들어있는 게 없죠. 그런데 무작정 책을 보려고 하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시간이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책이나 사자니 가격도 부담되고 막상 읽어도 정확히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저도 그래서 똑같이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분명 주식함에 있어서 공부는 필요한데 이 방향성을 못 잡아 놓으니까 늘 제자리더라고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결국 차트 공부가 필수적이죠. 이 시장 흐름 읽는 법, 기업의 가치, 평단가 뭐 이런 걸 안다고 해가지고 주식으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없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특히나 이 주식을 하는 초보자 입장에선 이 많은 책들 중에서 뭐가 좋은지 뭐부터 봐야 하는지 정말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시간은 결국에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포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주식 시작할 때 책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읽기 시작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은 머릿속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할까 고민도 진짜 많아져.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했냐? 책을 무작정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에서 중요한 핵심들만 뽑아낸 다음에 이 핵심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차트 위주로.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정리한 책이 총 오십 권. 캔들 차트부터 기술적 분석, 투자 심리, 뭐 이런 책 한 권당 거의 뭐 일, 이 페이지로 핵심들만 정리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이런 책들이에요. 자, 대부분이 차트 기술 분석 책입니다. 자, 이런 책들을 전부 정리해가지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피디에프 형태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자, 이게 실전에서는 기본적인 차트 분석 없이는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되시라고 하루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만이라도 투자하셔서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복습하셔도 되고 공부용이자 투자 매뉴얼처럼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피디에프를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얻는 이점은 명확합니다. 비용 절약, 또 시간 절약, 또 실력 상승까지. 결국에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투자 실력까지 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자료 어떻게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자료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자, 제가 여러분들 모두한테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주식 공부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 노하우가 전부 들어간 자료다 보니까 선착순으로 백 분한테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빠르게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직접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진짜 놓치면 좀 손해겠죠. 시간도 아끼고 또 돈도 아끼고 실력까지 키우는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제 주식 인생에 팔 년의 노하우가 담긴 이 자료 꼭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